아니, 나름 삼 년 만에 국제선인데 한국이 아니라 태국을 가네. 아, 그래도 삼 년 만에 외국 스멜 아주 좋았다 진짜. 근데 진짜 베트남하고는 사뭇 분위기가 다르더라. 질서정연하고. 진짜 올림픽대로인 줄. 깜놀. 근데 사실 길거리 식당에서 먹어봤지 이렇게 럭셔리한 팟타이는 처음이야. 뭔가 팟타이랑 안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럭셔리하니까 기분은 좋더라. 아니, 이게 가격이 좀 있는데 그래도 무조건 먹어봐야 돼 진짜.
일단 두 종류 시켰는데 이게 그 계란 오믈렛하고 같이 나오는 거.
전반적으로 좀 단맛이 강한 편이긴 하더라. 아무리 바빠도 태국 대표 메뉴들은 다 한 번씩 먹어봐야지. 메뉴도 다 정해놓고 왔는데 두 개밖에 못 먹는 게 조금 한이더라. 아쉬웠어. 얘는 조금 단맛이 아쉬웠어. 그래도 좋았지. 아, 근데 진짜 사람이 입맛이 변하나 봐. 저번에 왔을 때는 한 입 먹고 못 먹었었거든. 이거는 이국적인 맛이 없어서 호불호 없는 맛이야. 와, 나도 이걸 이렇게 코 박고 먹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다. 생각도 못했어. 아니, 근데 베트남 돌아와서도 몇 번 똠양꿍 먹었는데 저기서 먹은 그 느낌이 안 나더라. 그리워 저게. 와, 원래 와- 야시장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실내에 크게 있으니까 뭔가 사진에 안 담기긴 하더라.
사진에 안 담겨.
이렇게 다른 거 쇼핑할 것도 많고 하니까 이거 잘못하다간 여기서 진짜 시간 순삭될 것 같더라. 아니, 왠지 좀 불안불안했는데 구경하다가 폐점 시간 돼서 아무것도 못 샀어. 아니, 백종원 아저씨 그 스푸파 중에 하와이 참치 스테이크랑 이거랑 먹어보고 싶어서 투탑이었거든. 솔직히 아침잠 포기하고 와서 먹은 보람은 있더라 진짜. 진짜 맛있어. 분명히 이 골목에 건물 몇 개는 갖고 계실 거야.
와, 이거 포장만 이 정도 아침.
장담한다 진짜. 진짜 수영할 정도로 길이가 긴 수영장도 있고 이 view도 좋고 발 담그고 이제 뭐 맥주나 이런 거 한 잔 먹기 되게 좋더라.
여기가 사 층 수영장이고 이 짜오프라야강.
저번에는 홍소찬 아저씨 그 단골집에서 진짜 맛있게 먹었었거든. 아, 태국은 술 안 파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당황스럽더라. 워낙에 맛있다는 평이 더 많으니까 진짜 기대되더라. 이게 진짜 부드럽고 진짜 맛있거든? 근데 알 수가 없는 게 조금 물려 나중에. 근데 저 고추 소스가 진짜 신의 한 수야. 진짜 맛있어.
이거는 딱 그 중국 음식 맛? 아니, 근처까지 택시 타고 왔는데 조금 찾기가 쉽진 않더라고.
괜찮아 보여.
이게 입구도 커피숍 내부에 비해서는 좀 덜 눈에 띄고.
와, 이게 집 부지 몇 개를 터서 만들었다는데 엄청 크다. 근데 보니까 공연도 하나 봐.
아, 이 자체가 힐링이지. 나름 얼죽아의 아메리카노 성애자인데 지금 딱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까 특별히 맛있진 않았던 것 같아. 아니, 뭔가 분위기도 그렇고 이 라이브 공연하는 것도 그렇고 되게 힐링 많이 됐었어. 실내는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어. 강가라 그런지 그렇게 덥지도 않고 딱 밖에서 먹기 좋았어.
아니, 손님 수에 비해 직원 수 이거 진짜 실화냐고.
뒷골목 view는 뭐 베트남하고 크게 다른 건 없더라. 약간 동남아 느낌 나는 그런 느낌? 결국에 우리 그 호텔하고 아이콘 시암 있는 곳 완전 그냥 반대편이야, 반대편.
어, 방 물어봤는데 공짜야, 공짜. 가깝긴 한데.
사이공강에서도 안 타본 걸 여기 와서 타네. 아, 근데 이렇게 보니까 호텔이랑 아이콘 시암이랑 진짜 가깝다.
저녁에 분수도 한다는데 오늘 돌아가야 돼서 못 보겠다. 망고 빙수 유명하다는데 웨이팅 장난 아니야. 겁나 오래 기다렸다. 이게 베이비 사이즈 타이티.
그 편의점에서 파는 타이티 응축시킨 맛? 아, 이거 진짜 그 말로 설명이 안 돼, 이게.
이건 이제 먹어봐야 알 수 있어, 먹어봐야. 음, 찰밥 진짜 맛있었다.
확실히 음식이 맛있긴 하더라, 태국이. 분량이 좀 아쉽긴 한데 다음 것도 편집 중에 있으니까 금방 올게.